안녕하십니까. 많이 기다리셨죠? 지금부터 제일 차 투표를 진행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의 투표는 무엇일지 함께 보실까요? CUiTV, 다른 동아리랑 비슷한 동아리라고 생각하시나요? 에이, 그러면 제가 가지고 오지 않았겠죠. CUiTV, 정말 대단한 동아리죠. 십 년을 훌쩍 넘긴 우리 학과에서의 전통 있는 동아리고 많은 훌륭한 선배들이 한 번씩은 거쳐간 동아리입니다. 씨와이티비에서는 기획부터 촬영, 편집까지 다양한 활동들을 선후배 서로가 배워가는 시간을 가지고 서로가 소통하며 한 작품을 만들어갑니다. 여러분들은 씨와이티비와 함께 하시겠습니까?